순산 맞아 그거?
Mid 순산.
그거 아닌 것 같아.
장량이 서포트 안 가겠지.
还剩5秒。
오케이.
자, 여포죠? 여포면은 배운 대로 3스킬 먼저 올려주고.
야, 어떻게 갈 거야? <laughs> Mid 가, 이 새끼야, 너. <laughs> 죽여. 이건 죽일 수 있다, 솔직히.
개같이 못사지 만났죠?
오공, come on! 오공, come on!
깡 뒤쪽
Oh, nice. Oh, nice. Oh, yeah.
잠깐만.
Ouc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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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come on. Come on. 오, 이걸? 오케이. 이거 갑자기 나한테 왜? Ouch. Come on. 오공 어디 갔어? 오공! 합류, 합류. 아, 야. 자자자자자자. 무사시고 누굴 때리냐? 날 때리면 여기서 해주고.
왜 맨날 죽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.
아우, 야. Nice killing. 오.
이 정도야.
여기서 깔면 된다는 거지. 야, 이거 좀 아닌 것 같잖아.
나도 스킬이 왜 지워지지?
이거 좀 아닌 것 같잖아. 내가 버텨볼게. 핫. 악추!
真的不想玩了，真的。
<laughs> 무조건 하나 쳐줘. 황충 도로 가자. 황충 도로 가자. 황충 죽지 마.
뭐 써줘?
아직 살았다. 아직. 어?
저런
하, 커트. 핫. 걸어봐. 얘 보내줄게. 오케이. 옆으로 뒤로 빼주고. Nice. 잡아주고.
개사기.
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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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꺼내 먹고. 좋았고.
<laughs> 지금 나 스킬 함부로 뺐다가 또 꼼바나 또 떨려. 미친놈 진짜.
오케이. Nice.
나이스.
Nice. 자, 그냥 들어가자. 어딘지 몰라. 우선 들어가.
어딘 좀.
야, 빠져. 이제 빠져. 이제 빠져. <laughs> 이제 그만 들어가. 오케이, 오케이. 50 물렸다. 50 물렸다. Nice. 잡고. 호선 막을게, 내가. 끝났어. 게임 끝.
야호.
Nice.
야,
Nice.
한번, 한번, 한번.
안 되나.
Ouch. Game over. Ouch. Yo. 오. 이 빌리 방송 재밌네. <laughs>
빌리 방송이 유독 잘 돼.
음.